할리스 콤부차와 페퍼민트 등 꿀조합 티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차 쇼핑으로 다양한 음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상쾌한 페퍼민트 향이 가득한 다하다 페퍼민트 차. 스무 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부드럽고 은은한 풍미가 기분 좋은 휴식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할리스 콤부차 피치 딸기 특별 할인. 향긋한 복숭아와 딸기 풍미 가득한 콤부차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상큼함이 가득, 활력 충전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연잎에 향긋함이 가득한 연잎차. 은은한 풍미와 산뜻함으로 마음까지 정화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은은한 허브향 가득한 허브 블로썸 티 사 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캐모마일, 히비스커스, 라벤더, 로즈플라워. 간편한 똑딱이 케이스에 담겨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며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티타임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소중한 나를 위한 특별한 선물. 꽃차시대 스틱꽃차 십이 종 세트. 은은한 꽃향 가득한 열두 가지 맛으로 행복한 티타임을 선물하세요. 지금.